네, 안녕하세요. 지투지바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지투지바이오의 주가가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투지바이오는 다시금 상승장이 시작이 되고 있는데 최근에 중요한 이슈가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노바셀과 펩타이드 공동연구 엠오유 소식이 나와주었고요. 지투지바이오의 장기 지속형 주사 플랫폼을 노바셀의 펩타이드와 결합하면서 장기 지속형 펩타이드 치료제 개발을 추진하기로 지금 엠오유를 체결을 했습니다. 이번 엠오유를 통해서 임상을 하게 되고 글로벌 licensing 단계까지 논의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 노바셀과의 펩타이드 치료제 공동연구 개발로 인해서 앞으로 이 치료제 시장에서의 추가적인 파이프라인을 확보했다라는 의미가 있는 호재 뉴스가 되겠습니다. 특히나 자체 파이프라인 임상까지 최근에 보도가 되었었는데 지투지바이오는 장기 지속형 주사제 플랫폼을 보유한 바이오 플랫폼 기업이죠. 한 달에 한 번 맞는 주사형 도페네질의 일상에서 긍정적인 결과값이 보도가 되었고요. 월 한 번만 투여한다는 일 회 투여와 같은 편의성 중심으로 지금 모멘텀으로 작용이 되면서 주가 상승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뭐 무상증자나 여러 가지 권리락 이슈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어, 사실 뭐 무상증자가 요즘 시장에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다 보니까 무상증자 이슈가 나오더라도 주가의 상승률은 크게 나타나지 않았고요. 결국에는 모든 종목이 마찬가지듯이 주가 상승에 대한 탄탄한 기반이 마련이 되어야 상승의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지투지바이오는 엠오유에 대한 확장성, 파이프라인에 대한 확보로 지금 추가 상승이 나와가지고 있는 거고, 이는 기대감에 의한 상승이 아니라 정말 탄탄한 기술력 확보로 지금 주가 상승이 나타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투지바이오의 이번 이 차 상승에서 아주 큰 상승, 신고가 랠리까지 좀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투지바이오가 과연 앞으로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지, 어떻게 우리가 대응해야 될지 계속해서 차트 분석 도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전에 제가 매일 아침 딱 하루에 한 종목씩 이렇게 급등주 종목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아, 나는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분 정도 스킵해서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구독자님들과 함께하는 이 소통방 안에서 지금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 이렇게 매일 아침 하루에 딱 한 종목씩 이렇게 급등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칠월 십팔일에 종목 중앙첨단 소재를 매수가 이천이백 원 이하, 매도가 삼천육백 원 이상으로 추천을 도와드렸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타점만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왜 추천을 드리는지 이유까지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주식 공부를 제대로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방에 함께 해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실제로 제가 추천을 드린 칠월 십팔일 중앙첨단 소재의 흐름을 보시겠습니다. 제가 추천을 드린 날이 이날이고요. 이날부터 해서 단기간 주가가 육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 너가 뭔데 추천을 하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어떤 종목을 추천드렸는지 이러한 사례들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왜 추천해드렸는지까지 매일 하루에 딱 한 종목씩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장 시작 전에 보통 대부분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출근하실 때 잠깐 이 종목 매매를 하시면서 가볍게 용돈벌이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실제로 최근에는 또 이차전지 흐름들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제 계좌를 오픈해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단기간 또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어, 물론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매일 이렇게 좋은 수익만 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저도 물론 손실을 볼 때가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추천해드리고 나서 아, 이 종목이 뭔가 힘이 좋지 않다라고 보여지면 그때 상황에 맞는 손절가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모를 손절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 방은 저 혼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하고 있다 보니까 뭐 손절할 만한 종목 이런 것보다는 정말 열심히 분석하고 찾아서 알짜배기 종목들을 알려드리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승률만큼은 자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매일 아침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급등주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요. 네, 이 방에 함께 하실 분들은 요청하시면 됩니다. 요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간단하게 단타라고 문자 남기시면 이 방에 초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무료로 이 방에서 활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만약에 한 달 동안 내가 이 방에서 활동을 해봤는데 만족스러웠다라고 하시면 네, 다시 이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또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방에 언제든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에 함께 하셔가지고 여러 급등주 종목들 많이 공유 받으시고 어, 실제로 왜 추천해드리는지 이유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주식 공부 제대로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요 편하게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에 함께 하셔서 여러 가지 정보들 많이 공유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안내하는 소통방에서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지투지바이오에 좋은 이슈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전반적으로 수급이 빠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투신과 기타 법인만이 지금 매수를 하면서 지금 주가를 받쳐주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매입 물량이 많이 빠졌다 보니까 오늘 주가 상승이 나오더라도 윗꼬리를 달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 던져지는 이런 차트 흐름이 나왔습니다. 지금 지투지바이오의 전체적으로 이러한 이동평균선을 보시면 최근 급등으로 단기 이동평균선이 빠르게 상향 돌파하는 모습들이 나와주었지만 완전하게 추세가 전환이 되었다라고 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미지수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거라고 완전히 제가 확신을 해드리기 위해서는 일단 내일 캔들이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만약에 내일 여기에서 눌러주는 흐름이 나온다면은요, 여기에서 조정 자리가 크게 나올 수가 있고요. 만약에 내일 받쳐주거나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정말 상승장으로 추세가 전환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장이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투지바이오는 지금 상당히 좋은 이슈가 나와서 추가 상승에 대한 확률이 상당히 크기는 하지만 눌러주고 올라갈지 바로 상승이 나올지 단순한 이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만약에 눌러준다라고 하면은 저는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정말적인 기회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이 기회를 잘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투지바이오는 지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여기서 만약 여러분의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아무래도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혼자 대응하다가는 자칫하다가는 오히려 큰 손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것 같으신 분들은 그냥 저한테 요청하시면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타점 무료 공유 도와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문자로 지투지라고 남기시면 지투지바이오의 매수 매도 타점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 타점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네, 백 퍼센트 무료로 타점 공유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받으시는 이 타점을 무조건적으로 대응을 하면은 사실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단순히 참고한다 생각을 하시면서 요청을 하시면 부담이 좀 덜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들면 대응하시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대응하지 않으셔도 괜찮으니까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안하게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타점 받으셔서 대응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퀴즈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이 퀴즈에 대한 정답을 맞추신 모든 분들께는 일주일 안으로 폭등이 예상이 되는 이 히든 종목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퀴즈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자, 정답을 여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정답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정답을 맞추신 분께는 다음날에 히든 종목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퀴즈 맞추시고 이 히든 종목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질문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대기업이 상장되어 있는 이 대한민국의 대표 주식시장 지수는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네, 근데 보기가 있어요. 일 번 나스닥, 이 번 코스닥, 삼 번 코스피, 사 번 코넥스. 네, 조금 헷갈리실 수는 있는데 네, 정답을 충분히 맞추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퀴즈에 대한 정답을 아시는 분은요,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문자로 정답 번호를 남기시면 되는 거고요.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처음에 예를 들어서 정답이 뭐 오 번인데 여러분들이 처음에 뭐 육 번을 남겼다가 나중에 오 번을 남겼어요. 네, 그럼 육 번 처음에 남긴 이 육 번이 인정이 되는 거니까 정말 신중하게 네, 문자로 답을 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답을 남기셔가지고 일주일 안에 폭등이 예상이 되는 이 히든 종목 받아가시고요. 이 종목 받아가셔서 수익도 잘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